삼백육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x분의 일의 제일 사분면 위의 점 A에서, 자, A 여기 있죠. X분의 일 위의 점 A에서 x축과 y축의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y는 x분의 k랑 만나는 점을 B랑 C라고 하자 했습니다. 자, A에서 x축과 평행한 직선 그어서 만나는 점 B 여기 있고요. 자, y축과 평행한 직선 그어서 만나는 점 C. 이렇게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오십이라고 합니다. 자, 그때 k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일단 이 A라는 점이 y는 x분의 일 위의 점이니까 우리가 좌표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죠. 자, 점 A의 좌표를 x좌표를 A라고 하면 y좌표는 A분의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C라는 점은 A라는 점의 x좌표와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A, x좌표가 A가 되니까, 자, y좌표는 y는 x분의 k 위의 점이니까 A분의 k가 되겠네요. 그래서 C점의 좌표는 A분의 k가 되고요. 자, B점의 좌표는 A의 y좌표랑 B의 y좌표가 똑같으니까 y좌표가 A분의 일이 되는 x를 찾아야 돼요. A분의 일이 x분의 k가 되는 x를 찾아주면 x는 A분의 에이케이가 되네요. X는 에이케이다. 자, 그러면 B점의 좌표는 에이케이, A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는 지금 직각삼각형인 형태다. 그죠? 그래서 어, 밑변의 길이를 에이비로 본다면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비에이점과 B점의 X좌표의 차이의 절대값이 되겠죠. 그래서 에이케이 마이너스 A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C점과 A점의 Y좌표의 차이의 절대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A분의 K 마이너스 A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곱한 값이 오십이 되도록 하는 K 값을 구하면 끝입니다. 자, 그러면 절대값 A에 절대값 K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양변에 이를 곱해줘서 우변을 백으로 만들게요. 자, 곱하기 절대값 A분의 일을 끄집어내면 절대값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A랑 절대값 A랑 절대값 A분의 일 이렇게 약분돼서 최종적으로 식은 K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이 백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케이 마이너스 일이 십이거나 또는 케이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십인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눠지고, 자, 케이 마이너스 일이 십이란 얘기는 K가 십일, 그 다음에 케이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십이란 얘기는 K가 마이너스 구라는 얘기죠. 자, 근데 우리 K 값이 문제에서 양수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어, 당연히 마이너스 구는 안 되고요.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K 값은 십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